이번 강의에서는 삼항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Int score는 75를 저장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부분이 삼항연산자입니다. 앞에 이 지금 관계연산, 그러니까 비교연산, 뭐 둘 다 같은 말이죠. 이 비교연산을 통해서 나온 true, false 값에 따라서 이 식이 참이면 이 앞에 부분이 반환이 되고 거짓이면 이 콜론 뒤에 있는 뒤에 부분이 반환이 됩니다. result라는 변수에. 네, 그래서 스코어가 지금 75죠. 75는 60보다 크거나 같은가 했을 때 크죠? 참입니다. 참이니까 앞에 있는 합격이 result로 반환이 돼서 저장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참이 출력이, 합격이 예, 출력이 되는 겁니다. 그럼 만약에 60보다 클 때 합격이니까 이 식을 거짓으로 만들면 불합격이 반환이 되겠죠. 그래서 55로 바꿔보면 예, 불합격이 반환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result 변수에. 그러니까 이 식이 참인가 거짓인가에 따라서 이 식이 참이면 합격, 거짓이면 이 콜론 뒤에 이 불합격이 반환되게끔 예, 삼항연산자는 이 식에 따라서 첫 번째 있는 내용이 반환이 되는가, 두 번째 있는 내용이 반환이 되는가 라는 코드를 작성을 할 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다시 이 식을 75로 바꿔서 재실행을 해보면 이번에는 참이니까 합격, 앞에 있는 이 항이 반환이 돼서 합격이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. 스코어를 48로 바꿔보니까 스코어는 60보다 크거나 같다면 합격을 반환하고 그렇지 않다면 불합격을 반환하라 해서 지금 48이니까 거짓이죠. 거짓이니까 이 불합격이 %s 자리에 들어가서 출력이 돼서 불합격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. printf에서 이 string 타입, 문자열을 출력을 할 때는, 문자열 타입의 변수를 출력할 때는 %s를 사용하셔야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 불합격이라는 문자열 literal이 %s에 들어가서 출력이 됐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아래에 있는 문제를 푸실 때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이 삼항연산자 안에서 이 부분이나 이 부분에도 삼항연산자를 또 중첩해서 또 쓰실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 부분을 잘 활용을 하시면 문제를 쉽게 푸실 수 있을 겁니다. 다음 강의에서는 할당연산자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